저희 수업의 평균 나이는 82세입니다. 아직 스마트폰을 다루는 것이 어려운데 점점 발전해 나가는 디지털 세상에 뒤처지지 않을까 걱정이 컸습니다. 그러던 중 디지털 문화 필수 스마트폰으로 디맹을 탈출하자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계신 강사님을 만났고 열정 가득히 수업에 임했습니다. 기본적인 것도 다루지 못했기에 전화번호 입력하기, 문자 확인하기, 음성으로 문자 보내기, 자식들과 영상통화하기 등 실습 위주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강사님과 직접 영상통화를 나누면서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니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자식들과 영상통화를 더욱 자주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렵고 서툴렀지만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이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덕분에 보람되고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저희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친절하게 가르쳐주신 강사님, 서포터즈님 감사합니다. 스마트폰 세상에 한 걸음 다가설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식들과 얼굴을 마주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연락을 자주 하고 싶습니다. 배움에 늦은 나이는 결코 없습니다.